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십일월 팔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도 복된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매 순간 맞이하는 그런 하루지만 오늘도 참으로 새로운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날 수많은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기도하, 기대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생각지 못하고 뜻하지 않았던 놀라운 일들이 펼쳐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 장중에 붙잡아 주옵시고, 연약한 성도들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십일월 오일 선거를 통해서 차기 대통령과 또 상하 의원과 우리 모든 일꾼들이 이제 선출이 되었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미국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사무엘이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했는데, 이 무너져가고 황폐해가고 썩어져가고 허물어져가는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도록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입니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사백구십오 장. <clears throat> 우리 예전 찬송가는 이백칠십일 장입니다. 사백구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나 따르는 자 적구나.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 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가서 제자 삼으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있었던 사건이죠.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심으로 자신의 부활은 환상이 아닌 실제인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이제 떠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명령을 주셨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명령을 가리켜 우리는 흔히 지상명령이다. 이 땅에서 가장 최고의 명령이다. 영어로는 The Great Commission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명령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먼저 가장 시급하게 수행해야 될 중대한 명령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당에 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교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사람들은 사라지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 때문에 이득을 보고 덕을 볼 수 있을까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의 조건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제자는 자기 목숨보다도 자기 가족보다도 예수님을 앞세우는 사람입니다. 예수, 이 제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자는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기꺼이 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보다 그 무엇을 앞세우지는 않는가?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소유를 포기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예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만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부담을 느낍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지? 어떻게 나의 사명을 다하지? 나는 부족한데 어떻게 일을 하지? 난 자신이 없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첫째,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 소개하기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다시 말해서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늘의 권세는 바로 영적인 권세입니다. 땅의 권세는 이 땅의 모든 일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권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그의 모습은 너무나 무기력했습니다. 사람이 침을 뱉어도, 사람들이 조롱을 하고 멸시를 해도, 사람들이 그의 손 발에 못을 박아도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는 그냥 무기력하고 연약한 존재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은 그를 가둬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해 주셨습니까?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 아니라 그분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능히 이루시는 권세를 가지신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 할 때 얼마나 부정적인 이유를 많이 늘어놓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할 것이다. 내, 나는 너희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나는 너희들이 모든 필요로 하는 것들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권세가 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 땅에서 이 하나님 예수님의 놀라운 권세와 공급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우리에게 예, yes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고 아멘하게 되면 우리에게 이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면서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넉넉히 공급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사람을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의 불신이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분께서 바로 우리들에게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제자 삼는 사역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했던 사역의 핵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의 공생 기간 동안에 많은 사람이 그를 따라다녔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이제 자신의 사역을 이어갈 대상으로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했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도 몇몇 사람에게만 집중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 삼았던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을 제자 삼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사람들을 어떻게 제자 삼을 수 있습니까? 먼저 우리들은 사람들을 향하여 가야 합니다. 십구 절 보면은 가서라고 말하죠. 여러분, 우리들은 사람이 있는 곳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들을 만나야 됩니다. 그들이 어디 있든지 간에 그곳이, 그, 그들이 있는 곳을 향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접근해야 됩니다.
제자 삼는 일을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가는 일이죠. 여러분, 한 사람이 빌리 그레함 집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동안 이 오랫동안 교제해왔던 한 장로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는 말했습니다. 내가 이번 집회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장로님은 나도 들었습니다. 너무나도 기쁜 일입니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근데 그 사업가가 장로님께 다시 물었습니다. 장로님께서 나와 그동안 교제한 지가 얼마 됐죠? 한 이십삼 년 됩니다. 그런데 장로님은 지난 이십삼 년 동안 한 번도 나에게 예수님에 대해 소개한 일이 없군요. 라고 실망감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나 학교나 어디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둘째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라고 말, 세례를 주라. 여러분, 세례라고 하는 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상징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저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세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말했죠. 여러분, 전도의 최종 목표는 교인을 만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인들은 태어날 수 있지만 그러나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으로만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사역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약속을 여러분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늘과 땅을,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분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이 약속은 미래형이 아니라 현재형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간을 초월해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약속은 여전히 우리에게 지금도 유효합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신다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또 우리들이 이 제자 삼는 사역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능히 감당할 수 있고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필요한 사람도 붙여주시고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총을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 땅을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마지막 분부, 지상 명령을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런즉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늘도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 귀한 제자 삼는 사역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고맙습니다. 그동안 새벽 시간을 통해서 백사십 회에 걸쳐서 쭉 강해를 진행했던 마태복음 강해는 오늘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함께 강해를 계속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